안녕하세요. 고구마 줄기 수확해서 먹으면 고구마가 적게 달릴까요? 많이 달릴까요? 항상 우리 농사를 지으면서 저도 궁금했고 여러분들도 많은 분들도 궁금해 하시는 듯 했습니다.
우와, 줄기가 완전히 <gasps> 장갑 끼고 해.
그런데 저는 고구마 줄기가 너무너무 맛있는 식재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고구마보다 훨씬 더 좋은 게 줄기라서 올해 여름도 열심히 따먹었습니다. 그런데 안쪽 밭에는 고구마 줄기를 따기가 힘이 들어서 앞쪽에는 따먹고 뒤쪽에는 따먹지 않은 본의 아닌 실험이 되게 되었습니다.
이 대박인데?
자, 앞쪽부터 수확을 해보겠습니다. 고구마를 심을 때는 비닐 멀칭을 해주시는 게 훨씬 흙 손실이 적어서 고구마가 많이 수확되는 듯 합니다.
오. 야, 진짜 고구마 밭 캐면 꼭 지네가 제법 나온대.
저는 대부분 친환경으로 키우기 때문에 고구마가 벌레, 애벌레, 벌레를 조금 먹을 수도 있고 이런데 요번에는 거의 벌레 먹은 거 없이 깨끗하게 수확이 잘 되었습니다. 한 줄기에 정말 이렇게 몇 개죠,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진짜 실하고 맛있는 밤고구마가 이렇게 7개 이상 열렸습니다.
어? 그 다 거름이 돼. 그래야.
고구마 줄기, 저 줄기도 다 땅속에 다시 묻어주면 거름이 됩니다.
어우, 고구마 막 따라 나온다.
저기 뒤쪽은 들어가기가 힘들어서 고구마 줄기를 한 번도 못 따먹어서 본의 아니게 반반씩 연구한 실험 결과가 나오겠네요.
왔더라. 왔더라. 또 말려야 되는데. 우와. 야하, 그래. 와.
와, 한 고랑에 10개?
계속 나와.
10개 정도 수확이 되는 듯합니다. 계속 나옵니다. 우와, 계속 나와.
얘 나중에 염소도 한 마리 키우자고.
크기도 적당해서 삶아 먹을 수 있는 적당한 크기가 되겠습니다. 열심히 파보겠습니다. 그다지 뭘 해준 것도 없는데 이렇게 많은 고구마가 달린 거 보니까 정말 신기하고 기분 좋았습니다.
와. 더 나와.
이 땅에는 저는 무엇을 줬냐면 그 한약 찌꺼기 조금 넣었고요. 그 다음에 나뭇잎을 많이 넣었습니다. 우와, 고구마 캐고 있는데 아, 이게 뭐야? 거품이 물이 뽀끔뽀끔.
잠깐, 이거 뭔가 한번 줘봐. 아, 여기 벌레 있어.
<gasps> 뱀머리인가? 우와, 잠자는 뱀머리를 건든 건가? 거품을 뿜어내요. 우와, 악, 악, 악.
뭐야?
저는 무서워서 도망쳤어요.
저거 줄이다. 저거. 땅 안에, 땅 안에.
무서워. 아, 무서워.
아, 그래, 말할까?
카메라를 그대로 설치해 놓고 갔는데 딱 그 위치에 이렇게 되어 있어서 와, 일하다가 저희 남편 소환했어요.
돼. 어, 이거네. 꼬개버리 같은데.
그러니까 어디서 슈퍼맨처럼 날라와서 이것을 해치워 갔는데 애벌레라나 뭐라나.
야, 유충이네, 유충.
아, 2박 3일 또 저를 놀리겠네요. 이래서 시골의 귀농은 어떻게 하느냐. 이래 겁이 많아가지고 멧돼지 나오면 어떻게 할래?
나는 모내가 <laughs> 달라고 무슨 농사 진다.
너 그렇게 무서워하는 뱀, 이 뭐 애벌레 보고 뱀머리라고 하지 않느냐.
넌 농사 농사. 아이고.
2박 3일 놀릴 게 귀에 쟁쟁하네요. 뭐 그러든지 말든지 뭐 저는 상관없습니다. 크크크크크. 자, 다시 열심히 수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캐는 곳은 하루가 멀다 하고 고구마 줄기를 뜯어서 먹었습니다. 고구마 수확도 많고 크기도 적당합니다. 2, 3일 정도 이렇게 말려서 창고에 넣어서 박스에 넣어 놓으면 한 10일? 10일에서 2주? 2, 3일은 짧고 2주 정도 있다가 삶아 먹으면 이제 숙성도 돼서 훨씬 맛있습니다.
앞으로 전진. 오씨, 또 있다. 우와.
와, 호미를 넣기가 무섭게 고구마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뭐네, 농사 풍년인데.
그리고 크기도 많이 크지 않은 아주 적당한 크기의 빨간색 밤고구마. 저는 밤고구마를 좋아해서 이 고구마 그러니까 모종을 계속 물에다가 심어서 키워서 그 다음에 밭에다가 뿌리를 내리게 해서 계속 고구마 줄기, 고구마 모종을 이거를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
무슨 벌레?
몇 년째. 그래서 계속 밤고구마를 수확해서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제 뒤쪽 밭을, 안쪽 밭을 수확을 해보겠습니다. 수확하는 거 잠시 구경하실게요.
내 말이.
캐는 즐거우면 네가 다 해라.
삽질을 좀 해주라니까. 그런 건 내가 하는데. 와, 이봐라. 와우.
하고 있노?
이봐라, 이봐라. 와.
우와, 땅에 지금 몇 개예요? 몇 개가 이렇게 얼굴을 이렇게 내밀고 있는지.
손 있다.
수확이 풍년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나올까? 요런 데만 좀 읽어주면 안 낫겠나?
어우.
이게 나오면 또.
깨질까?
많이 깊이는 안 바뀌잖아, 그러면. 제가 또 얼마 안 바뀌잖아, 깊이.
응.
이봐라. 와. 우와. 이봐라.
농사가 진짜 쉬운 일은 아닙니다. 이거 한 줄 캐는데도 허리가 아우 너무 아팠어요.
이야.
그리고 그 다음날 살짝 몸살도 오려고 하더라고요.
아, 그거는 옛날 고구마 씨 한 거.
고구마가 풍년이어서 그 즐거움에 진짜 일을 해도 재밌긴 하지만 이제 체력적으로는 힘이 드네요.
이봐라, 이봐라, 이봐라. <gasps> 우와, 지 아빠 이봐라. 우와. 이 씨앗을 늦게 심어가지고.
크크. 모종을 6월 말쯤에 심었더니 10월 중순쯤에 수확을 합니다.
그러니까 가쪽에 해야지, 가쪽에.
그래서 수확이 조금 늦습니다. 자, 이제 안쪽 밭의 고구마입니다.
아, 들고 간다고?
안쪽 밭의 고구마는 정말 큽니다. 튀김용으로 먹을 수 있는 아주 큰 대왕 사이즈의 고구마가 수확이 되었습니다.
이 벌레가 많고.
크기도 크고, 우와, 이봐.
아, 이제 알겠다. 고구마 줄기를 안 따먹으면 이렇게 크게 돼버려.
이렇게 큽니다. 아이 머리통만큼 정말
고구마 줄기를 자꾸 따먹으면 위에가 잘 안 크고 좀 분화가 돼.
큰 고구마가 수확이 됐습니다. 튀김용으로 키우실 분들은 줄기를 안 따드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적당한 사이즈는 계속 이렇게 따먹으시면 되겠습니다.
핸드폰도 봐봐.
밭 환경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제가 이번에 엄청나게 수확을 하면서 실험한 결과입니다.